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아래다육풍경입니다. 지금 온도가 바깥 온도가 한 영하 이 도를 가리키는데요. 아직까지는 조금 추운 날씨를 계속 어, 영하권의 날씨를 보이고 있죠. 어, 저희 집 어, 이쪽에는 거실입니다. 거실 쪽에서 보는 어, 저희 실내 온도는 한 십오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어, 오늘은 햇볕이 별로 이렇게 이제 그 베란다 쪽으로 안 비치고 있거든요. 조금의 햇살이 비치긴 하지만 오늘 이제 바깥에는 조금 흐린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렇게 보시면은 어, 그저께 어, 어, 제가 보여드렸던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라울하고 그대로 놓아둔 상태거든요. 이제 하엽으로 떨어질 아이는 스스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이제 지켜만 봐야겠고요. 이제 그 임의적으로 떼낼 이유는 없다고 보거든요. 스스로 이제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어, 습한 아이들은 저절로 떨어질 것이고, 이제 떨어지면 이제 얘들을 이제 정리를 해줄 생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라울이 이제 저쪽에 있었죠. 요쪽에 있었는데요. 어, 제가 어, 자리를 이제 변동을 조금 했습니다. 어, 간엽이 있어도 될 요런 자리예요. 이렇게 간엽을 모아서 어, 이제 그 정리를 해서 이렇게 해 놓은 상태이고, 어, 또 요쪽으로 보시면 어, 햇살이 이쪽으로 바로 직통으로 많이 비춥니다. 어, 디비 이렇게 이제 밑에 아래쪽에 어, 진열장에 위에다 이렇게 놓으면 어, 얘들은 굉장히 건강한 얼굴을 보일 텐데요. 어, 작년에도 사실은 어, 여기 진열장 위에 이렇게 막 빼곡하게 해놓은 어, 고, 고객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렇게 안 하고 몰아서 어 이제 그 옥탑방하고 입구방하고 다육이가 이제 그 정리를 깨끗하게 해서 있을 자리에 제가 어, 해놓으리라 생각을 했는데 역시도 햇볕을 안 보면 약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제가 어, 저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이런 누브라가 굉장히 추위에 약하죠. 그래서 이제 제 나름으로 추위에 약하고 햇볕을 어, 이렇게 좋아하는 어, 요렇게 햇볕을 봐야지만 어, 이렇게 성장도 돕고 어, 이제 그 추위 안 들도록 제가 또 자리 배열을 요렇게끔 다시 해놓은 요런 상태입니다. 요렇게 한번 봐주시고요. 참 올겨울 참 다육이 참 저희 집에 양도 많기도 많죠. 이런 많, 많은 양의 아이들을 여기 한번 놓았다가 저기 한번 놓았다가 별 어, 어, 수순을 다 떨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아이들이 단 뭐 두 달, 두 달 반에 여기 실내 생활에 굉장히 적응하기도 힘들고 어, 이렇게 이제 그 다육맘들이 관리를 잘못하면은 자칫 아이들이 있을 자리에 저 있지 않아서 어, 조금의 이제 추위에도 아이들이 겉입장이 언다든지 이런 이제 불상사가 벌어지는 어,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어, 우리 다육맘들 진짜 무다, 어, 부단히도 노력을 많이 하죠. 이렇게 이제 커피잔에 있는 아이들하고 다육이가 이렇게 다 모여 있는 어, 어, 진열장 위에 이렇게 나란히 줄을 세워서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이제 그 우리 이님들 구독자님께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펜타드럼도 굉장히 약하다는 것을 어, 작년에도 느꼈지만 올해는 어, 저희 집에 있는 두 개, 세 개 이렇게 어, 군생으로 크게 자라는 목대가 쭉 뻗어 나온 그 펜타드럼을 다 보냈죠. 보내고 이 아이는 이제 새로 사서요. 굉장히 신경을 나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얘도 살 때부터 펜타드럼이 의외로 이렇게 목대가 목질화가 잘 되고요. 잘 이렇게 뻗어 나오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펜타드럼도 어 이제 햇볕을 봐야 어 얘들이 이제 그 기온이 이렇게 높고 어 햇볕이 없는 곳에 두면 이쪽 라인 있죠. 이쪽에서 웃자랍니다. 그래서 어, 날이 따뜻한 그런 온도에서는 아예 햇살을 봐야 됩니다. 이렇게 햇살이 오늘은 그렇게 막 그닥 많이 비추지는 않지만 아이들이 웃자라는 것은요. 어, 온도는 높은데 어, 온도는 높은데 그 햇볕이 없는 상황, 그런 상황 하고요. 아예 이제 그 온도 낮은 곳에 햇볕이 조금 부족해도 어, 애들은 이제 그 추위에 떨고 움츠리고 있기 때문에 어, 성장을 조금 멈춘다고 어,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한번 쭉 봐주시고요. 어, 이렇게 간접하고 이렇게 이제 어려져 있으니까 모습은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어, 제가 봐도 이쁜데 영상에 참 이쁘게 나와서 우리 구독자님 이웃님들 어, 어, 산아래 다육풍경 요렇게 이제 하, 하초들 사이에 요렇게 있는 다육 아이들 한번 봐주시고요. 제가 오늘 어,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같이 볼 아이는요. 어, 이렇습니다. 샐러드볼이라는 군생 아주 묵은둥이 이렇게 아이입니다. 요 잎사귀 잎 사이에 이렇게 가려서요. 제가 이렇게 목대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목대가 굉장히 화면에는 그닥 그렇게 굵게 안 나오네요. 제가 실물로 보는 요 사이즈하고 어, 그림으로 나오는 요 사이즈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요렇게 군, 이렇게 있죠. 한 목대 이렇게 목대에서 이렇게 이제 그 여러 가지로 어, 줄기를 뻗었죠. 요 사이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어 가지 가지 사이에 하나씩의 어 이제 그 잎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윤기가 흐르고 샐러드볼도 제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키워보니까 얘가 이제 겨우 저 여름에 탄저병하고 굉장히 친하, 친하죠. 어 그때는 이제 그 어, 관리를 어, 약도 이제 쳐야 되고요. 좀 관리를 좀 해주셔야 하는 그 샐러드 볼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참 신기합니다. 어, 쫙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어, 얘가 이제 꽃대죠. 어, 처음에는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이게 좀 이렇게 좀 반주먹만 한 애가요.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 맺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얼굴인지 얼굴이 이렇게도 어, 생길 수가 있나 하고 제가 지켜봤는데요. 그때가 이제 어, 초가을쯤이었습니다. 그렇게 동그랗게 맺혀 있던 그 아이 그가 이 꽃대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꽃대가 굉장히 무겁죠. 요 사이에 어 이렇게 있으면은 얘가 엄마의 지금 목대를 어 이제 그 올라와서요. 이렇게 목대 있죠. 요 목대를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큰 꽃대를 지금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아래쪽 아이들이 굉장히 조금 이제 어, 어, 힘들겠죠. 이 꽃대에서 영양이 어, 이제 그 영양 성분이 다 이쪽 꽃을 올리는데 다 어, 기운을 쓰겠죠. 어, 이제 그 우선 제가 어떻게 좀 저는 샐러드볼 이렇게 꽃대를 어, 처음 봤고요. 그 샐러드볼이 자그마한 것도 있고 저희 집에 있는데 이렇게 이제 꽃대 올라오는 어, 이렇게 샐러드볼도 제가 처음 봤고요. 그게 어떻게 또 꽃이 어떤 모양인가 싶어서 굉장히 제가 이제 그 지켜봤습니다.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하고 싶기도 하고요. 근데 굉장히 이쁩니다. 그죠? 어, 기다린 보람이 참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렇게 이제 첫 올라오는 요, 요런 아이들은 지금 꽃을 맺었죠. 굉장히 이쁩니다. 꽃이. 어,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요렇게 어, 이쁜 얼굴을 보이고 있고요. 요 사이사이에도 이제 꽃몽우리가 방금 이제 그 개화를 하려고요. 이렇게 준비 중인데 이제 오늘 보여드리는 것은 이렇게 이제 어, 궁금해 하시는 분, 어, 샐러드볼 위에 꽃이 있던 그 꽃이 참 궁금하다고 하신 우리 구독자 이웃님들이 계셔서요.
이제 요쪽에 꽃이 피면 엄청 장관이겠죠. 굉장히 이, 어, 이렇게 늘어진 꽃대에서 이런 꽃이 피어준다는 것도 참 신기한 일이고요. 또 겨울이잖아요. 이렇게 삭막한 겨울에 이렇게 이제 꽃대에 올린 어, 샐러드볼 꽃을, 노란 꽃을 이렇게 본다는 것도 굉장히 신기한 일일 것 같아서요. 이렇게 제가 이제 사방으로 돌려보면 요런 굉장히 지금 얼굴이 꽃 이렇게 수형이 굉장히 얼굴이 큽니다. 어, 제가 이제 구독자 이웃님들 영상을 봐도 어, 샐러드볼 꽃 핀 거는 한 번도 안 나와 있어서 흔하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또 다시 어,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리는데요. 굉장히 장관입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화면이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가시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어, 신비롭습니다. 신기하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참, 어, 이 겨울에 봄에 이제 그 꽃대 올리는 어, 다육 아이들이 굉장히 많죠. 그때는 임의적으로 이제 그 아이들한테 어, 그 꽃대의 성분을, 영양 성분을 올리는 게 이제 그 꽃도 안 이쁩니다. 그죠? 그래서 다 꽃대를 잘라주죠. 저도 많이 봄에 잘라주고 했는데요. 어, 이 샐러드 볼만큼은 제가 이제 그 끝까지 지켜보고요. 끝까지 지켜보는 게 어, 제가 이제 기다린 보람의 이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굉장히 크기도 크고요. 어, 신기합니다. 한 다발에 어, 꽃을 보는, 노란 꽃을 보는 듯한 그런 예쁜 모습인데요. 이렇게 이제 어, 보시면 아래쪽에 막 하엽이시죠. 그만큼 얘들이 어, 힘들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는 어, 상황 속에서요. 이렇게 이제 파란 파란 이렇게 이제 그 목대에서 이제 꽃대로 올라가는 요 이제 그 어, 목대죠. 이제 꽃대라고 할 수 있고 목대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꽃을 이제 다 보고 난 후에 이제 우리 이윤님 구독자님과 제가 간간히 얘 꽃피는 어, 모습을 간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이뻐서요. 요렇게 어, 참 요 사이사이에 새순도 올라오고요. 참 저는 이 그 샐러드볼 꽃 피고 이렇게 이제 꽃대가 이렇게 굵게 올라온 거 처음 봤거든요. 어, 이게 잘라야 되는 게 맞을 겁니다. 어, 요쯤 해서 다음에 이제 꽃 피는 것까지 보고 적당한 이제 그 자리를 봐서요. 이제 꽃대를 이제 잘라줘야 되는 게 맞겠죠. 어, 참, 이렇게 다시 한번 보시고, 어, 아직도 춥고요. 어, 이제 올해, 저, 올 주에는 이번 주에는 조금 온도가 올라간다 그러죠. 지금 옥탑방에도 사실은 이제 환기를 지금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굉장히 옥탑방 마저에서도 힘들어 하고요. 이제 낮, 낮에 들어오는 그 햇빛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어, 근근히 어, 이 겨울나기를 근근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고요. 어, 다음에 또 꽃이 더 활짝 피면 우리 이웃님 구독님 과 함께 하기로 하고요. 이렇게 보시고 또 이제 선 이렇게 티비 어, 진열장 위에도 이렇게 어, 조금 힘들어하는 아이들 제가 이제 요 눈앞에 보이면 관리가 굉장히 이제 그 더 철두철미하게 되죠. 이제 멀리 눈에서 멀어져 있으면 이제 꼭 봐야 되겠다 싶은 그런 시간에 보는데요. 요렇게 이제 티비 있는 어, 요쪽 어, 자리에 놓아두고요. 이렇게 이제 살피면서 이렇게 지켜보는 겁니다. 라울이 이렇게, 이렇게 이쁜 수영으로 이렇게 이제 그 다져진 모습을 자랑을 하다가요. 이렇게 조금의 어, 어, 추위에도 이렇게 몸살을 하는 이 라울 이제 오늘도 보여드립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투명한 요런 아이들이 이제 물기를 습기가 이제 그 습기로 인해서 이제 다 떨어질 요런 이제 그 아이고요. 여기다 놔 놓고요. 봄까지 기다리면 이 아이들은 분명히 새 잎장이 돋아나서 또 풍성한 어, 그런 모습을 보이리라고 보고요. 또 이 아이는 라울은 굉장히 여름에도 물 안 주고요. 조심을 해야 됩니다. 라울이 이쁜 만큼 굉장히 어, 까다로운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한번 보시고 오늘도 어, 좀 날은 아직까지는 춥죠. 따뜻한 하루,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그렇게 어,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습을 뵙겠습니다.